탈북민 김순의 이야기. 제일 장 무산에서의 추방. 이천육 년 봄, 함경북도 무산의 아침은 여느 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김순희 씨는 그날도 평소처럼 집안일을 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남편 김철수는 무산전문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하고 있었고 스무 살 딸 미영이와 스물둘 아들 태연이가 있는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해 갑작스럽게 김정일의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두만강 연선에서 천리 떨어진 곳으로 몽땅 추방시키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국경에서 멀리 떨어진 지역으로 추방을 시키되 집안에 행방불명자만 있으면 더욱 멀리 보내라는 것이었습니다. 순희 씨 가족은 어떤 특별한 죄를 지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국경 지역에 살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추방 대상이 된 것이었습니다. 기차도 제대로 다니지 않는 깊은 산골로 보내졌습니다. 할머니들조차 기차를 보지 못했다는 그런 오지 말입니다. 순희 씨는 당시를 회상하며 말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다고. 아무런 잘못도 없는 사람들을 그저 국경 근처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오지로 내쫓는 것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일인지 모른다고 합니다. 추방 생활은 가족에게 큰 시련이었습니다. 교수였던 남편은 제대로 된 일자리를 구할 수 없었고 생계는 순희 씨가 장사를 하며 꾸려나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장사마저 계속 실패했습니다. 워낙 오지라 물건을 팔 사람도 별로 없었고 교통편도 좋지 않아 물건을 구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군대에 갔던 아들 태연이가 삼 년 만에 영양실조와 폐병을 얻어 돌아왔습니다. 완전히 뼈만 남은 상태로 집에 왔는데 치료할 돈도 약도 없었습니다. 가족의 생계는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딸 미영이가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오빠는 아프고 부모님은 늙어가시는데 자신이 뭔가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생 부모님 품에서 자라 처음으로 집 밖 세상이 어떤지 알아보고 싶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미영이는 부모님께 말했습니다. 자신이 돈을 벌어서 가족을 먹여 살리겠다고. 이제 열아홉 살이 되었으니 부모님을 모시는 것이 자신의 도리라고 말했습니다. 부모님은 딸의 마음은 고마웠지만 여자아이가 혼자 나가서 무엇을 할 수 있겠냐며 만류했습니다. 하지만 미영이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그녀는 편지를 남기고 집을 떠났습니다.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 품에서 젖을 먹고 자란 제가 어느덧 열아홉 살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벌어서 엄마 아버지 고생시키지 않겠습니다. 북한 땅 어디에도 엄마가 쌀밥을 드신 적이 없지 않습니까? 이 딸이 어머니 아버지께 쌀밥을 지어드리겠습니다.
그 편지를 읽은 순희 씨와 남편의 마음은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딸이 그런 마음을 품고 있었다는 것도, 그리고 그 어린 나이에 그런 결정을 내렸다는 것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이미 딸은 떠난 뒤였습니다. 제이 장 딸의 편지와 중국에서의 소식. 미영이가 집을 떠난 지 넉 달이 지났습니다. 팔월 말에 집을 나간 딸에게서 십이월에 드디어 소식이 왔습니다. 중국에서 북한으로 드나드는 여행자를 통해 편지와 함께 선물을 보내온 것입니다. 아버지 옷, 어머니 옷, 오빠 옷까지 모두 새 것으로 상표까지 달린 옷들을 비닐봉지에 넣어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중국 돈 오백 위안도 함께 보냈습니다. 넉 달 만에 그 정도 돈을 벌었다는 것이 순희 씨에게는 놀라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미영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중국에서 전화를 건 것이었습니다. 미영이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저는 이제 중국에서 더 이상 살 수 없겠어요. 올림픽 때문에 완전히 사람들을 잡아서 내보내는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한국 가는 길을 알아보고 있어요. 순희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이라는 게 무슨 나라냐고, 저기 구라파냐, 북극이냐고 물었습니다. 북한에서 남조선이라고 부르던 그곳을 말하는 것인지 알아챘을 때는 더욱 당황스러웠습니다. 미영이는 계속 말했습니다. 엄마, 저는 더 이상 여기서 무서워 못 살겠어요. 한국으로 가겠어요. 순희 씨는 딸을 말렸습니다. 그곳은 우리와 총과 총, 대포와 대포로 마주하고 있는 적국이라고, 왜 그런 곳에 가려 하냐고 했습니다. 하지만 미영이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엄마, 일 년만 좀 견디고 참으세요. 일 년 동안은 한국 가는 길에 시간이 걸려서 소식을 못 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일 년만 참아주세요. 그 말을 마지막으로 딸과의 연락이 끊어졌습니다. 순희 씨와 남편은 매일 걱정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딸이 과연 살아있을지, 무사히 그곳에 도착했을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한편 집에서는 아들 태연이의 병이 더욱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영양실조로 인해 폐까지 나빠진 상태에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 없어 매일 기침을 해댔습니다. 순희 씨는 아들 걱정, 딸 걱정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장사마저 계속 실패했습니다. 오지에서는 뭘 팔아도 잘 팔리지 않았고 교통비만 들어가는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남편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일자리를 구하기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가족들은 매일 옥수수죽으로 연명해야 했습니다. 가끔 친척들이 도와주기도 했지만 그들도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 자주 도움을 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순희 씨는 하루하루가 버티기 힘든 나날이었다고 회상합니다. 딸이 보낸 오백 위안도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아들의 약값과 생활비로 금세 떨어졌습니다. 그나마 딸이 보낸 옷들이 있어서 추위는 조금 덜 수 있었지만 먹을 것이 부족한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제삼 장 한국에서 온 전화와 재회. 일 년이 지나고 드디어 미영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순희 씨가 전화를 받았을 때 들려온 목소리는 분명히 딸의 목소리였지만 어딘지 달라 보였습니다. 엄마, 저는 대한민국에 왔어요. 순희 씨는 처음에 믿을 수 없었습니다. 딸이 무식하다고 지금 엄마 아버지를 배반했다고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미영이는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엄마, 제 말을 들어보세요. 여기 와보니까 우리 동네에서 살던 언니들도 다 와 있어요. 제 친구들도 여러 명 와 있어요. 사람들이 일곱 명이나 되는데 엄마 여기 오니까 정말 낯설지 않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순희 씨는 그 말을 듣고도 여전히 의심스러웠습니다. 북한에서 받은 사상교육 때문에 남한을 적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딸이 완전히 변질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미영이의 설명은 계속되었습니다. 엄마, 여기는 정말 좋아요. 추운데도 나가서 떨 필요가 없어요. 걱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엄마도 여기로 빨리 오세요. 그 전화를 듣고 나서도 순희 씨의 마음은 쉽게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반백년간 남한을 적으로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딸의 말만 듣고 그 생각을 바꾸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미영이가 꾀를 부렸습니다. 오빠만 먼저 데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오빠에게 전화를 걸어서 자신이 있는 곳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오빠 태연이는 병도 있고 해서 뭔가 새로운 길을 찾고 있던 참이었습니다. 태연이도 누나처럼 편지를 남기고 집을 떠났습니다. 엄마, 동생에게 갑니다. 만날 때까지 건강만 바랍니다. 다음 소식이 있을 때까지 이 돈으로라도 보태서 생활을 유지해 주세요. 중국 돈 삼천 위안을 남겨두고 떠났습니다. 순희 씨는 또다시 자식을 보내야 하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딸 하나 잃은 것도 서러운데 아들마저 떠나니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일 년 뒤 아들과 딸이 함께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형제가 만났다면서 서로 안부를 전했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도 밝아져 있었고 딸의 목소리도 한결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미영이는 서울에 있고 태연이는 인천에 있다고 했습니다. 순희 씨는 서울이라는 말을 듣고 더욱 놀랐습니다. 북한에서 들어본 그 서울이 실제로 존재하는 곳이었고 자신의 딸이 그곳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자식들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엄마 아버지에게 돈을 보내드릴 수 없다고 이상으로 끝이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도도해진 것 같았습니다. 자본주의 나라에 가서 살면서 부모 효도하는 것도 계산적으로 하려는 건지 의심스러웠습니다. 제사장 남한으로의 탈출 결심. 자식들과의 통화가 끊어진 뒤 순희 씨와 남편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자식들이 있는 곳이 정말 좋은 곳인지 아니면 자식들이 변한 것인지 판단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 철수가 말했습니다. 우리도 자식들이 있는 곳으로 가보자고. 여기서 이렇게 굶어 죽을 바에야 자식들이 있는 곳에 가서 진실을 확인해보자고 했습니다. 순희 씨는 여전히 망설였습니다. 그곳이 적국이라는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남편의 설득이 계속되었습니다. 자식들이 거짓말을 할 리는 없을 것이고 정말 좋은 곳이라면 우리도 가서 살아보자고 했습니다. 마침내 순희 씨도 마음을 돌렸습니다. 자식들이 그렇게 좋다고 하는 곳이니 한번 가보자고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 이곳에서는 희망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미영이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러자 미영이는 매우 기뻐하며 브로커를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씩은 절대 안 되고 엄마 아버지가 함께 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남으면 돈을 주지 말라고 브로커에게 당부했다는 것입니다. 며칠 뒤 연락이 왔습니다. 삼사십 대 여자가 와서 김철수 선생님 맞습니까? 부인분 맞습니까? 하고 확인했습니다. 그 여자를 따라가라고 했습니다. 약속 장소는 무산광산 퇴근 시간 근처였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시간이라 눈에 띄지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순희 씨는 가로수 밑에서 비닐봉지에 간식과 과일을 들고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되자 정말로 한 여자가 자전거를 밀고 와서 김철수 선생님, 부인 맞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딸이 미리 부모의 인상착의를 다 알려준 것 같았습니다. 그 여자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피더니 돈을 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지나가다가 누가 물어보면 우리 부부라는 말은 절대 하지 말라고, 가족이라는 말도 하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한밤중까지 기다렸는데 그 여자가 다시 나타나서 할 말이 많다면서 우리를 확인하고 또 어디론가 급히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 여자가 작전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비대 시간을 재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이 여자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안전하지 못하구나 하는 생각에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드디어 시간이 되자 그 여자가 강으로 안내했습니다.
두만강이었습니다. 완전히 두만강 옆까지 나왔는데 제이자가 와서 돈을 주고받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오 장 두만강을 건너며 브로커 여자의 안내로 두만강 건너편으로 향했습니다. 순희 씨의 키로는 강물이 가슴까지 올라왔고 남편은 입까지 오는 것 같았습니다. 경비대가 앞에 서고 순희 씨를 가운데 남편을 뒤에 두고 물을 건넜습니다. 군인이 두 부부를 인도하면서 강을 건넜습니다. 수심이 제일 깊은 곳은 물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수심이 깊으니까 물이 잔잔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순희 씨에게는 그 순간이 가장 무서웠습니다. 경비대들은 집중해서 경비를 서고 있었는데 브로커들은 우리를 안내하는 동안 서로 돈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우리 몸에서는 물이 줄줄 흘러내리는데 그들은 돈을 받느라 정신이 없어 보였습니다. 순희 씨는 대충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딸이 자신들을 한국으로 불러들이는 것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가는 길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각오하고 있었는데 남편은 아직 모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강을 건넌 뒤에도 여전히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중국 땅에 온 것인지 도망가는 것인지 무슨 길인지 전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순희 씨가 모든 것을 통제해야 했습니다. 딸이 완전히 철두철미한 계획을 세우고 루트를 잡았기 때문에 아들도 쉽게 그 길로 갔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야 한다고 남편을 설득했습니다. 중국에서 컴퓨터로 화상통화를 했습니다. 딸의 얼굴을 칠 년 만에 처음 봤습니다. 중국에 가서 오 년, 한국에 와서 이 년이 지났으니 칠 년 만이었습니다. 딸이 자신의 집을 돌려가며 보여줬습니다. 십오 평짜리 작은 집이었는데 너무나 황홀하고 눈이 부셨습니다. 이불장부터 텔레비전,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모든 것이 신기했습니다. 딸이 전자레인지를 설명해 줬습니다. 엄마, 이거는 차가운 것도 다 여기다 넣으면 따뜻하게 금방 데워져서 갓 만든 것처럼 먹을 수 있어요. 순희 씨는 전자레인지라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영상 속에서 봤지만 중앙당 간부들이 사는 것처럼 해놓고 살고 있었습니다. 아기도 무척 예뻤습니다. 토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신기했습니다. 딸이 남편의 차도 보여줬습니다. 엄마, 이거 지금 우리 남편 차예요. 순희 씨의 가슴이 울렁거렸습니다. 정말 천만 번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국에 있는 브로커 집에서 한국 채널을 보았습니다. 남편이 계속 그 채널을 보면서 놀라워했습니다. 북한에서 완전히 속여 살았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제칠 장 대한민국에서의 첫 경험들. 공항에서 나온 순희 씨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화장실에 가는 것이었습니다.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바닥이 반질반질했고 냄새도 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변기에서 물이 나오는 소리가 신기했습니다. 북한에서는 화장실이 그냥 구덩이였는데 여기는 물이 나와서 모든 것을 씻어 내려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순희 씨는 그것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했지만 일단은 너무 신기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시설로 이동하는데 바다 가운데로 가는 것 같았습니다. 양쪽으로 다 바다였습니다. 순희 씨는 처음에 국정원으로 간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아들과 딸이 그런 말을 전혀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는다는 것을 미리 알았다면 아예 오지 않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와버린 이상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들을 담당한 직원들이 한 명씩 버스에 태웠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버스를 탔는데 바다 위를 달리는 대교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처음 보는 풍경이었습니다. 한국 도로의 질에 대해 들었던 이야기가 사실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물컵에 물을 따라도 한 방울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북한에서는 차를 타면 계속 출렁거려서 밥 한 모금도 못 먹고 토할 뻔했는데 여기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적십자에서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순희 씨가 가장 감동받은 것은 직원들이 자신들을 님이라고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김일성에게만 붙이던 님이라는 호칭을 자신들 같은 사람에게도 사용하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남편은 폐결핵이 있어서 마스크를 끼고 따로 검사를 받았습니다. 순희 씨는 그때까지 남편이 그렇게 아픈 줄 몰랐는데 여기서 정확한 검사를 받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국정원에서 하룻밤을 자는데 순희 씨에게 신경통이 왔습니다. 감정적인 충격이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은데 자신만 아침에 일어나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직원이 식사를 가져다 줬습니다. 둥근 쟁반에 반찬 세 가지, 우유, 과일까지 있었습니다. 맛있게 드시라고 인사까지 하고 갔습니다. 순희 씨는 그 쟁반을 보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자신들이 뭐라고 이런 대접을 해주는가 하는 생각에 방 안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첫째로는 그런 대접을 받는 것이 감동이었고, 둘째로는 그 음식을 보니까 굶어 죽은 언니와 오빠 생각이 났기 때문입니다. 순희 씨에게는 언니 셋이 있었는데 둘째 언니가 굶어서 돌아가셨습니다. 오빠도 굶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밥 쟁반을 보니까 죽은 가족들 생각이 나서 도저히 밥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모두 함께 살아서 왔으면 다 같이 이렇게 맛있는 밥도 먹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밥 한 쟁반에 그렇게 사람이 감동할 줄 몰랐습니다. 제팔 장 새로운 삶의 시작. 국정원에서 며칠을 보낸 후 드디어 가족들과 만났습니다. 딸 미영이와 아들 태연이, 그리고 태연이의 예비 며느리까지 모두 왔습니다.
처음 보는 며느리감도 있어서 가족 모임이 더욱 뜻깊었습니다. 식당에서 고기를 구워 먹으며 몇 시간을 울고 웃고 이야기하며 사진도 찍었습니다. 칠 년 만에 딸을 만난 순희 씨는 딸에게 가장 먼저 물어본 것이 있었습니다. 정말 내가 내 딸이 맞느냐고 물었습니다. 딸이 노란 머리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북한에서는 노란 머리를 하면 자본주의 문화라고 해서 큰일 나는 일이었는데 여기서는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아들 태연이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머리도 짧게 자르고 예쁘고 젊고 생생해 보였습니다. 한국에 와서 잘 먹어서 그런지 살도 찌고 건강해 보였습니다. 하나원에서의 생활도 새로웠습니다. 뷔페식으로 먹고 싶은 반찬을 마음대로 담을 수 있었습니다. 계란도 있고 쌀밥도 마음껏 먹을 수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본 사람들은 음식 문화를 이해하고 있었지만 순희 씨처럼 북한에서 바로 온 사람들은 모든 것이 신기했습니다. 하나원에서 체험학습을 나갔을 때도 놀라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담당 아줌마가 개인 차를 가져와서 태워줬는데 그 차에서 길을 알려주는 목소리가 나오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순희 씨는 집에서 전화로 알려주는 줄 알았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처음 타봤습니다. 그 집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다른 아파트에도 다 있다는 것을 알고 더욱 놀랐습니다. 모든 아파트마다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집에서 과일을 대접받았는데 이름도 모르는 과일들이 많았습니다. 키위, 파인애플 등 다양한 과일이 예쁘게 썰어져 나왔습니다. 완전히 귀빈 대접을 받는 기분이었습니다. 가장 놀란 것 중 하나는 수건이었습니다. 그 집에는 수건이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순희 씨는 그것을 팔려고 사놓은 줄 알았습니다. 북한에서는 수건 한 장을 오 년씩 십 년씩 쓰는데 여기서는 마음대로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샤워도 처음 해봤습니다. 샴푸며 린스며 모든 것이 영어로 되어 있어서 어려웠습니다. 북한에서는 영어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이 무엇인지 알기 어려웠습니다. 침대에서 자는 것도 신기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온돌 바닥에서 잤는데 여기는 침대 밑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와서 방 전체가 따뜻했습니다. 이불도 북한의 무거운 솜이불과 달리 가볍고 포근했습니다. 드디어 하나원을 졸업하고 자신들의 집을 배정받았습니다. 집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이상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오십 년 동안 불을 떼면서 살았는데 어떻게 불을 피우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딸에게 물어보니까 웃으면서 가스레인지라고 알려줬습니다.
밥도 전기밥솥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쌀도 좋아서 돌을 고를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쌀에 돌이 많아서 밥하기 전에 항상 돌을 골라냈는데 여기 쌀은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남편은 집 안을 돌아보면서 한숨을 푹 쉬었습니다. 북한 땅에서 태어나서 그렇게 살아온 것이 한없이 후회되고 이런 집에서 살 수 있다는 것이 감격스러웠습니다. 평양에서 간부로 살 때도 이런 집에서는 못 살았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운전면허를 따는 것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운전을 못하면 정착도 못하고 살 재미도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한 번에 합격해서 면허를 땄습니다. 순희 씨도 용기를 내어 운전면허에 도전했습니다. 오십이 넘은 나이에 운전면허를 따다니 꿈만 같았습니다. 면허를 따고 나서 딸과 함께 중고차를 사러 갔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명의로 자신의 재산으로 가진 것이 그 차였습니다. 운전대를 잡고 있으니 북한에 있는 고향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북한과 한국 사이의 문이 언제 열릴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남편은 집 청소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전세집이라도 너무 좋아서 이틀에 한 번씩 청소기를 돌리고 구석구석 손걸레질을 합니다. 이 집이 너무 좋고 너무 소중해서 먼지 하나라도 떨어뜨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남편의 건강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폐결핵도 다 나았고 정부에서 치료를 다 해줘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 보답으로 하루에 세 시간씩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와서 수명이 늘어났다고 말합니다. 가끔 북한을 그리워하는 탈북민들을 보면 남편이 화를 냅니다. 북한에서는 머슴이나 노예보다도 못하게 살았는데 여기 와서 밥을 먹으면서 왜 그곳을 찬양하느냐고 합니다. 다시 가려면 왜 가느냐고 답답해합니다. 명절날 가족들이 모이면 남편은 항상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 제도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열심히 살고 잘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식들을 뒷바라지해주는 것도 다 이 나라에 보답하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순희 씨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언제 딸이 와도 먹일 것이 없어서 걱정이었는데 이제는 먹을 걱정 없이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건강도 찾았고 손자 손녀들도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남은 여생을 건강하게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자유로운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순희 씨. 가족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